안녕하세요. 매일 놀라는 남자입니다. 오늘의 소식도 놀랍습니다. 현재 세계 최대 전자전시회 씨이에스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한창입니다. 수많은 글로벌 아이티 전자업체들이 미래의 혁신을 선보이며 엄청난 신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예상했듯 한국, 중국, 미국의 삼 파전 양상을 보이면서도 특히 한 나라가 우월한 인공지능 기술력으로 세계인들을 놀라게 하였는데요. 어떻게 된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고 있는 씨이에스 이공이공에서는 백육십일 개국 사천오백여 개의 업체들이 참가하였습니다. 여기서 한국의 삼성은 참가 업체 중 가장 넓은 규모로 유일하게 천 평이 넘는 전시관을 배정받았습니다. 여기서 삼성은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을 키워드로 내세우며 글로벌 시장을 주도할 다양한 혁신 제품을 선보였는데요. 작년 씨이에스에서 선보인 삼성봇 플랫폼을 확대해 인간 중심적이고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에이아이를 탑재한 로봇을 선보였고, 이 외에도 주방에서 다방면으로 도움을 주는 삼성봇 셰프와 스마트 기능이 강화된 큐엘이디 티비, 씨이에스 혁신상을 수상한 패밀리 허브 냉장고 등 다가올 미래 인공지능 스마트홈의 비전을 제시하였습니다. 특히 삼성의 기조연설은 전 세계인의 주목을 끌며 이번 씨이에스 이천이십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이번 기조연설에서 김현석 삼성전자 대표는 라이프스타일 지능형 companion 로봇인 볼리를 공개하였는데요. 테니스 공 모양의 볼리는 이동이 자유로워 사용자를 인식해 따라다니며 사용자 명령에 따라 집안 곳곳을 모니터링하고 홈 케어를 수행할 수 있는 인공지능 로봇입니다. 볼리는 내장된 카메라로 집 전반적인 상태를 케어하며 집이 더러우면 스스로 로봇 청소기를 작동시키기도 하며 사용자가 외출 중일 때는 반려동물과 아이들까지도 실시간으로 케어해줄 수 있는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김현석 삼성전자 대표는 볼리는 아이들과 반려동물의 새로운 친구가 될 수 있으며 가족사진과 같은 특별한 순간을 기록하고 저장하는 카메라가 될 수 있다 며 작은 로봇이지만 꽤 바쁠 것이다 고 말했습니다. 이때까지 세계 AI 시장을 주도하던 미국과 중국이었지만 빠른 속도로 기술의 대한민국까지 가세하여 한중미 삼 파전이 된 것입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가트너에 따르면 세계 AI 시장은 이천십구 년 일조 구천십억 달러, 올해 이조 육천사백구십억 달러가 예상되며 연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성장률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조 구천이백삼십억 달러, 한화로 사천오백오십 조에 달하는 말 그대로 대박 시장입니다.
이 밖에도 엘지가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초격차 기술력을 과시했는데 rollable 오엘이디 티비를 공개하며 디스플레이 씨이에스 혁신상을 휩쓸었으며 전세계에서 유일하게 대형 오엘이디 패널을 양산하는 엘지는 지난해보다 무려 칠십일 퍼센트 늘어난 오백오십만 대를 양산하기로 하여 시장 수요를 충족시키면서 이익을 고스란히 혼자 독식할 예정입니다. 또한 현대는 flying concept car 에스에이원을 주축으로 도심항공 모빌리티 기술을 선보여 많은 전문가들에게 호평을 받았으며 자동차 업계의 미래를 제시하였습니다. 이번 씨이에스 이천이십에서 주인공이 된 한국과는 달리 중국은 작년에 비해 확 줄어든 신기술과 참가업체 또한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일본은 옛날의 아이티 전자 최강국의 모습은 보이지도 않으며 일본의 소니가 겨우 마이크로 엘이디를 선보였지만 그마저도 삼성이 마이크로 엘이디 분야 일 위답게 더욱 혁신적인 제품 더월을 선보이며 일본 전자업체들은 낙담하고 있습니다. 기존 전자부문에서 강세를 보이는 한국이 이제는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미국과 중국을 따라잡는 모습에 세계인들이 경악했으며 애초에 힘을 잃은 일본 전자업체들이 혁신과 신기술이 일도 없는 발표 공개에 세계인들은 또 한 번 경악했을 듯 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